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사랑하는 전주안디옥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기쁘고 행복한 주일이에요. 특별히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이에요. 성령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날이래요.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도 성령님이 함께 하심을 믿어요. 우리 그러면 성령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함께 예배해 볼까요? 우리 함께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힘차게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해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내가 노래하는 이유, 내가 춤을 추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내가 기뻐하는 이유, 내가 감사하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노래해 춤을 춰봐요. 기뻐해 감사드려요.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내가 노래하는 이유, 내가 춤을 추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내가 기뻐하는 이유, 내가 감사하는 이유, 모든 이유 되시는 하나님. 노래해 춤을 춰봐요. 기뻐해 감사드려요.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구름처럼 커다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이 시간 함께 올려드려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사랑을 나눠요 팡팡, 사랑을 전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팡팡팡팡 나눠줘요 온 세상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 지셨죠. 이제 나도 전할래요.
팡팡 팡팡
예수님 사랑.
팡팡팡팡 사랑을 나눠요 팡팡, 사랑을 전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팡팡팡팡 나눠줘요 온 세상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 지셨죠. 이제 나도 전할래요.
팡팡 팡팡 예수님 사랑 팡팡팡팡 사랑을 나눠요 팡팡, 사랑을 전해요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팡팡팡팡 나눠줘요 온 세상에, 전해줘요 온 세상에, 나눠줘요.
온 세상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저희를 지켜주시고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죄를 지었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부모님에게 떼쓰고 친구나 가족들에게 욕심부리고 미워했던 마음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저희의 믿음이 더욱 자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 세상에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용기 주세요. 하나님의 꿈이 저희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저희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저희의 능력이 되길 원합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목사님이 말씀을 읽어줄게요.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지 오십 일째 되는 날 제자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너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님을 기다리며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쉬, 거센 바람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슝슝 불꽃처럼 생긴 것이 나타나 제자들 머리 위에 머물렀어요. 제자들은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God loves me. God liebt mich. Du Memo. 그때는 명절을 맞아서 예루살렘에 다른 나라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제자들이 말하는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어? 저건 우리나라 말이에요. 아니, 아니, 저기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있나요? 각 나라의 말소리가 들리자 사람들은 집안을 들여다보았어요. 보세요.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아니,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우리말을 할 수가 있죠? 갸우뚱, 갸우뚱. 사람들은 어리둥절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이 벌떡 일어나 말했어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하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베드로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갑자기 잘못한 것들이 머릿속에 생각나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베드로가 말했어요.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세요. 그러면 성령님을 받을 거예요. 아멘, 아멘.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삼천 명이나 되었대요. 성령님이 사람들과 함께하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함께 모여 말씀을 배우고 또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서로 사랑하면서 음식도 나누어 먹었어요. 성령님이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자 처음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이에요. 성령님이 오시고 처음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처음 교회와 함께 하신 성령님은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해주신대요. 제자들에게 오셨던 그 성령님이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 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 성령님을 늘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오시고 처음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처음 교회와 함께 하신 성령님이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심을 믿어요. 저희가 성령님과 늘 함께하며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저희가 드리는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늘나라 위에서 귀하게 쓰이는 귀한 헌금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영아부 광고입니다. 오월, 유월 chant challenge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입니다. Chant challenge 영상은 담임 선생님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공과는 이십삼 과입니다. 유치부 광고입니다. 오늘 공과는 이십삼 과입니다. 가정교회 학교는 주중에 부모님과 함께 해주세요. 혹시 집에서 공과를 하던 친구들은 교회로 꼭 공과책을 가져와 주세요. 오월 말씀 암송을 한 친구들은 영상을 가로로 찍어 담임 선생님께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까지 보내주세요. 다 같이 축복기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도우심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성령님을 구하며 나아가는 전주안디옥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위해, 그리고 우리 유치부와 영아부 친구들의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축복해.